자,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고담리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본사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본사가 있고 이 앞쪽으로 먹자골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다니 보면은 어떤 큰 회사가 있고 큰 회사 앞쪽으로 이렇게 먹자촌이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앵글을 한번 돌려서 보겠습니다. 앵글을 돌려서 보게 되면 이렇게 어, 앞쪽으로 상가 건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먹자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그래도 뭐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에스케이 아닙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어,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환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아 가지고 어, 지금 무사무탈하게 지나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이천시 고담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본사 앞쪽에 있는 어, 상가 건물에 이번에 저희 유니콘 시스템하고 엠오유를 체결하고 유니콘 제반 어, 직화구이 용품을 어, 설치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청년 씨이오, 젊은 청년 씨이오라고 할 수 있는 서른세 살 그 한언규, 한언규 대표님께서 그 엉규막창이라고 해서 막창집을 이렇게 이번에 새롭게 그랜드 오프닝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요렇게 상가 건물이 있는데 여기 어, 상가 건물 지하에가 또 이렇게 푸드코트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입구 쪽인데 아직 간판은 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엉규막창, 엉규막창이라고 해서 나는 그래서 엉구가 무슨 뜻이냐 했더니 여기 대표님이 한언규입니다. 한언규 대표님인데 자기 닉네임이 엉규라고 해서 어 그래서 그 닉네임을 따서 엉규막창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어 시설이 지금 깡통상하고 깡통의자 이렇게, 그래서 상부로는 또 후드, 자바라 후드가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한언규 대표님 서른세 살인데 어, 여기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어, 다니고 있다가 얼마 전에 퇴직을 하고 어, 그래서 가게 그 자기가 다니던 직장 앞에 어, 하이닉스 앞에다가 이번에 이렇게 막창집 엉구막창을 오픈하게 됐다고 합니다. 깔끔하게 내부 시설이, 제가 여기 왔을 때만 해도 어, 막 철거를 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좀 어, 어떻게 좀 걱정스럽기도 했는데 나름대로 또 이렇게 깔끔하게 시설을 마무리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지금 또 어려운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같은 시절을 우리가 난세지절이라고 하죠. 난세지절, 정말로 어, 어려운 시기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한참 극성을 부리고 있는 때 이렇게 또 우리 젊은 씨이오 한언규 대표님께서 또 이렇게 오프닝을 준비 중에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깡통 테이블에 깡통 의자 이렇게 놓은 걸 볼 수가 있겠고, 어, 삼삼공 불안나로스타를 설치를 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름대로 여기는 이제, 어, 직장인들이 많으니까 저녁에 퇴근 시간에 직장인들이 이제 밀려 나와 가지고 여기서, 어, 돼지막창, 소막창, 소갈비살, 그 다음에, 어, 삼겹살 등 이러한 직화구이를, 어, 제반 직화구이를 이렇게 직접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테이블을 한번 보시게 될 것 같으면 요렇게 구백상 깡통상에다가 요렇게 불안나 로스타가 되어 있고, 요렇게 삼삼공 불안나 로스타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열림 닫힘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안쪽에 이렇게 법랑 물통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구백상 깡통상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하고 깡통 의자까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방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재밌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좌측에 있는 게 이렇게 자동 볶음기라고 합니다. 자동 볶음기. 요게 이렇게 이 바구니가 요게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삼백육십 도 돌아가면서 밑에서 이제 토치로 불을 쏴주고 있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곱창이나 자동 볶음 여러 가지를 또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되면은 앞으로 이렇게 발칵 부숴가지고 음식을 내가는 거. 얼마 전에 홈쇼핑에서도 이런 제품을 팔았죠. 홈쇼핑에서도 이제 이거를 조금 기계화적인 시스템으로 이렇게 자동 볶음기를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것은 구백짜리 이렇게 가스 야끼바라고 합니다. 일명 숯불구이기라고 해서 이건 주방업체에서 많이 파는 기계입니다. 저희도 많이 이걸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그냥 일반 숯불구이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가스 야끼바로 밑에 보시다시피 가스 버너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숯을 넣고 바로 이렇게 숯불을 딩겨서 하는 숯불구이기. 이것은 강제 송풍 방식이 아닙니다. 유니콘 초벌기하고는 어, 제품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강제적으로 하는 방식이 아니고 그냥, 어, 이렇게 밑에서 가스불로 숯을 피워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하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돼 있는, 그래서 숯불구이기, 일명 가스 야끼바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 이렇게 해서 자동 볶음기에서 볶음을 해가지고 이쪽에서 숯향하고 불맛을 익혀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오늘 좋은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주방을 한쪽을 둘르게 보면 이렇게 사구 냉장고가 있고, 어, 사구 냉장고가 있고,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있네요. 식기세척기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간데기 렌지가 있고, 위에는 이렇게 상부에 후드 시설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은 또 이렇게 보면 사각, 어, 스댄상이 돼 있습니다. 사각 스댄상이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백이십 각, 삼백이십, 어, 스댄 석쇠, 스댄 석쇠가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이렇게 별도로, 어, 이렇게 착화실이죠. 착화실하고 쌤, 그, 이렇게, 그, 준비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에는 별도로 이렇게 장치실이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 가지고 이 장치실 안쪽에다가 이렇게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하고 요렇게 그 석쇠 자동 세척기, 석쇠 세척기, 어, 이거 굉장히 비싼 겁니다. 이게 그리고 요즘에 나온 신형으로 자동 세척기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위로, 위로 집어넣고 아래로 나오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삼백만 원대 후반으로 지금 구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요즘에 이렇게 신형 제품도 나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요 장치실 안쪽에다가 또 유니콘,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직화구이 전문점의 아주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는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를 여기도 설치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돼 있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숯을 약간 넣어놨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니콘 시스템입니다. 직화구이 오프닝 파운드리 시설 전문업체 유니콘 시스템, 유니콘 참수 직화초벌기, 유니콘 태닝 전기오븐기, 어, 담양식 숯불 직화초벌기, 실시리 석쇠 세척기, 유니콘 불안나로스타, 아궁이 숯불 착화기 등 직화구이 전문 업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어, 여기도 이렇게 지하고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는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 같은 경우는 어떤 가스나 전원이 안 들어갑니다. 송풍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먼지나 비산먼지가 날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연기나 이런 비산먼지가 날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쓰기에 적합한 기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느 제품이든지 호불호가 있기 마련입니다. 자기하고 자기 본인의 업소하고 가장 적합한 아이템이나 이러한 시설과 장비를 구축하는 것이 성공 창업의 하나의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니콘에서는 이러한 직화구이 전문점, 직화구이 전문점에 필요한 제반, 어, 이러한 오프닝 파운드리, 이러한 시설을 전문적으로 구축해주는 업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기에서도 이렇게 보면 상부로 이렇게 후드 시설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이게 연기가 나는 것이 아니라 아무래도 이렇게, 어, 탄화가 되면서 일산화탄소가 발생을 하니까 이러한 밀폐된 공간에서는 이렇게 외부로, 어, 이러한 가스를 배출하는 이러한 시설은 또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경기도 이천시 고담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본사 앞에 우리 청년 씨이오라고 할 수 있는 서른세 살 한언규 대표님께서 새롭게 그랜드 오프닝하게 되는 엉규, 엉규막창, 엉규막창 이름이 재밌죠? 예, 엉규막창이라고 해서 어, 사월 말경에 지금 오프닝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이천시 에스케이 하이닉스 본사 앞에서 엉규막창이 새롭게 오프닝하게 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우리 엉규막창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